안녕하십니까, 풍류어부입니다. 와, 또 어, 태풍이 지나가고 나니까 요 바로 앞에 엄청나게 큰 해파리가 이렇게 또 들어왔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땐 노무라입깃 해파리 같은데 어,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다시 렌즈를 닦아가지고, 와, 굉장히 큽니다. 이게 독성이 엄청 강한 해파리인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틀렸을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노무라입깃 해파리 같습니다. 와, 굉장히 큽니다. 어, 촉수 봐봐. 와, 이거 쏘이면 사망입니다, 사망. 저희 지역에는 별로, 아니, 이런 해파리는 정말 보기 드뭅니다. 근데 이렇게 또 어마어마하게 큰 또 해파리가 또 들어왔네요. 어, 지금 물속에 점점 희미하게 잠수를 하고 있는데, 와, 굉장히 큽니다. 다시 수면 위로 지금 떠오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수면으로 떠오른다. 이야, 해파리 정말 크네요. 와, 이게 노무라입깃 해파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런 해파리 저희 지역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데 엄청나게 크네요. 어, 저쪽으로, 저 있는 쪽으로 향해서 오고 있는데 지금, 와, 굉장합니다, 크기가. 저도 이렇게 큰 해파리는 또 처음 봅니다, 여기에서. 와, 이게 바다의 천적인데 천적. 우리 어장하신 분들 통발이나 그물 뭐 이런 데 걸리면은 다 찢어집니다. 무게도 굉장히 무겁고요. 오, 촉수 봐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촉수가. 여기 쏘이면 진짜 바로 응급실 행입니다. 이야, 이게 살아가지고 위에는 뭐라 그럴까, 우산같이 이게 홈이 이렇게 파져 있네요. 홈이 삥 둘러가지고 이 해파리가 호흡을 하면서 날개로 이렇게, 어, 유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크네. 혹시 바다에서 이런 해파리 보이, 보이면은 바로 도망가야 되겠습니다. 쏘이면은 진짜 거짓말이라 사망입니다. 사망. 자, 저도 이렇게 큰 해파리 진짜 거짓말이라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자, 조업 나가기 전에 또 이렇게 방파제 바로 앞에 이렇게 큰 해파리가, 어, 들어와 있어서 카메라를 한번 켜보았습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자, 특히 여름철에 이런 해파리 조심하시고, 자, 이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엄청나게 크네 진짜. 오, 무섭습니다. 무서워.